지난 21일 서울시 캠퍼스타운 조성사업 SNK 비타민센터 개관식이 열렸습니다. SNK 비타민센터는 광운대학교와 노원구가 협력해 만든 지상 3층 규모의 창업공간 지원센터입니다. 이는 창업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평소 창업에 관심이 있거나 창업을 준비하는 대학생을 지원하기 위해 조성됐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유지상 광운대학교 총장, 오승록 노원구청장을 비롯한 캠퍼스타운 참여대학 관계자 및 유관기관, 광운대 학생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개관식은 개식선언으로 막을 열었으며 광운대 유지상 총장의 환영사를 비롯한 많은 내빈들의 축사로 비타민센터의 개관식을 기념했습니다. 특히 축사에서 유지상 총장은 SNK 비타민센터는 서울 동북부 창업허브 플랫폼의 하나로 지역사회와 함께 자유로운 창업문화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남다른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후 비타민센터를 건축해준 회사에 감사패를, 센터가 건축되기까지 많은 노력을 한 관계자에게 공로패를 증정했으며 행사는 현판 제막식 및 기념사진 촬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청년 창업의 새로운 플랫폼 SNK 비타민센터. 앞으로 광운대 캠퍼스타운 시설들과의 연계를 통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KWBC 백진희입니다.